자, 오늘은 연습 장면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를 선택해 주세요.
이게 이제 지난번까지는 구버전이었고요. 이제 new 버전, 신버전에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이 거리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거리 세팅.
연습을 시작합니다.
마쓰야마, 캡카, 로리의 최고 볼 스피드는 바로
Kapka, Rory's best ball speeds. Just
Body turn,
지금. 아이플렉스 페이스 기술로 스릭슨 사상 최고 볼 스피드, 볼 스피드로 압도하다.
body turn, 헤드 던지고 부드럽게 이렇게 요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거침없는 비거리.
Body turn, 왼발 잡아주고, 여기 이제 멀리 치는 것보다는 자기 거리 있지 않습니까?
Srixon ZXi.
30, 60, 80. 자, 30 갑니다. <laughs> 아침에 굼벵이를 먹었더만 힘이 나버리네 또. <laughs> 자, 30 갑니다. 힘이 날 때는 약간 낮춰줘야 됩니다. 30. 아, 10cm, 10m 더 가버리네요. 자, 30 다시 갑니다. 근데 이제 좀 짧죠, 이제. 근데 이 30m 이런 러프 상태는 거의가, 러프란다. 이 주변에는 거의 러프거든요. 30m 이 짧은 거는. 그래서 러프에서 쳐야 됩니다. 러프 30 봅니다. 됐죠. 27 갔으니까 뭐 이 정도면 됩니다. 자, 러프 30 다시 갑니다. 예, 25.5. 자, 다시 갑니다. 정확히 30 근처. 예, 29.57이니까 뭐 이 정도면 완벽합니다. 오케이 받으니까요. 자, 40 갑니다. 예, 40.5니까 40 정확하죠. 그 다음 50 갑니다. 예, 46.9니까 47 정도면 됐습니다. 자, 60 갑니다. 60은 저 정도거든요. <clears throat> 60 요 정도거든요. 자, 64 갔습니다. 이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 자, 70 갑니다. 70.
예, 74 갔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죠. 자, 80 갑니다. 80. 예, 75 갔으니까 막 그런 대로 만족합니다. 자, 그 다음 90 갑니다. 최대, 샌드의 최대 90. 예, 98 갔습니다. 이 정도면 뭐 만족하는 걸로 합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지금 새 공하고 헌공하고 여기 외장공하고 차이를 지금 아직 못 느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드 3번 쳐봅니다. 쭉 좀 열렸죠? 예, 180 가거든요. 자, 바로 쳐보겠습니다. 이 우측으로 밀릴 때는 오른손발을 약간 뒤쪽으로 내고 딱 감아치는 드로우 타법. 예, 급하게 쳤죠. 여기서부터 잡아야 됩니다. 연습하는 15분 안에 다 잡아야 됩니다. 딱 요렇게 놓고 쭉 갔다가 정확히 안 맞았죠? 예, 120밖에 안 갑니다. 이게 정확히 맞으면 200 가야 되는데
연습장 종료 5분 전입니다.
쭉 헤드 무게를 느껴야 되는데 지금 못 느끼고 있어요. 잘 맞는 건데 이렇게 잘 안 맞으면 차라리 페이드성으로 쳐보겠습니다. 딱 겨드랑이 붙이고 이런 식으로 됐죠? 네. 그럼 에이밍만 약간 왼쪽으로 하면 됩니다. 그럼 184, 5 정도 갔으니까 그런 대로 만족합니다. 다시 한번 더 가봅니다. 잘 안 맞을 때는 페이드로 갑니다. 자세도 좋죠? 이렇게 하면. 너무 떠서 지금 170밖에 안 갔거든요. 자, 드라이버는 제가 모릅니다. 거리를. 안 쳐봤어. 자, 안 쳐봅니다. 쭉.
캐리 205에 218, 20 같네요. 220 정도 가면 그나마 괜찮은 겁니다. 자, 이제 세게 한번 질러 보겠습니다. 쭉 230 갈 겁니다. 캐리 230, 예, 245 가네요. 이 정도면 20대 아닙니까? <laughs> 자, 그럼 준비됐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데 퍼팅을 시작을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 연습장에는 한 가지 모드밖에 안 됩니다. 다시 연습 얻기에는 미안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퍼팅은 하면서 조절하고 오늘 라비에 도전합니다. 8언더입니다.